손빈아 아버지가 김용빈에게 고가 선물한 진짜 이유는? 가족을 넘어선 특별한 인연. 손빈아의 충격 고백. 아버지께서 용빈을 친아들처럼 대하신다. 팬들을 놀라게 한 숨겨진 이야기 공개. 아버지의 사랑이란 이런 것일까? 손빈아의 아버지가 김용빈에게 수백만 원대 선물을 건네며 아버지처럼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빈자리를 품고 살아온 김용빈은 눈물의 고백으로 그날 처음으로 아버지 품이 이런 것이구나 느꼈습니다 라고 말했다. 7월 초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한정식당에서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김용빈과 미스터트롯 7분 멤버 손빈아, 그리고 손빈아의 아버지 손재수 씨가 함께한 비공개 저녁 모임이 있었다. 그 자리는 단순한 식사 자리가 아니었다. 트로트 팬덤이 모두 놀랄만한 따뜻하고도 충격적인 장면이 그곳에서 펼쳐졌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마음, 아들에게 전하다. 이날 손재수 씨는 김용빈에게 수백만 원대의 해외 명품 시계를 조심스럽게 내밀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용빈아, 이건 아버지 마음이야. 내 아들이 나한텐 하나뿐이지만 내 마음은 너도 내 아들이야. 식당 안에는 일순 정적이 휩싸였다. 그리고 김용빈은 눈앞의 시계가 아닌 그 말 속에 담긴 사랑에 두 손을 덜덜 떨기 시작했다. 손빈아는 뒤늦게 이 상황에 대해 녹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사실 아버지는 저보다 김용빈을 더 자주 칭찬하세요. 용빈이는 의젓하고 따뜻하고 사람 마음을 헤아린다고요. 처음엔 질투도 났지만 이제는 그냥 고마워요. 제 친구를 이렇게까지 아껴주는 아버지 보기 드문 분이잖아요. 그의 이 고백은 SNS에서 실시간 트렌딩 키워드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감동을 샀다. 김용빈, 숨겨온 어린 시절 고백. 이날 저녁, 김용빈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더니 마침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전 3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셨어요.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존재는 텔레비전 속 아빠들 뿐이었죠. 남들이 아빠에게 혼나고 칭찬받고 안기고 하는 걸 부러워하기만 했어요. 그런데 오늘 손빈아 형 아버지께서 내 아들이라고 말해주시는데 순간 가슴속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게 바로 아버지의 품이구나. 그리고 그는 결국 입술을 떨며 눈물을 훔쳤다. 이날 저녁 이후 손재수 씨는 주변인들에게 김용빈을 언급할 때마다 우리 둘째 아들지라고 부르고 있으며 김용빈 역시 방송과 인터뷰에서 손재수 씨를 아버지 같은 분이라 소개하고 있다.
그들의 관계는 단지 음악적 파트너를 넘어서 가족보다 더 깊은 연대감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팬덤, 뜨거운 반응으로 화답. 이런 인간미가 김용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눈물 없이는 못 봤다. 진짜 감동이에요. 김용빈, 아픈 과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밝게 자란 게 정말 대단해요. 손빈아 아버지도 멋지고 두 사람의 우정이 너무 따뜻해요. 팬들은 두 사람을 트로트계의 새로운 가족 듀오라고 부르며 이 따뜻한 유대가 더 많은 무대 위에서 빛나길 바라고 있다. 이날의 저녁은 단지 한 끼 식사가 아니라 사랑을 주고받는 가족보다 진한 감정의 교환이었다. 김용빈은 이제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심을 전달하는 사람, 그리고 사람을 감동시키는 존재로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이 자리하고 있다. 아버지의 사랑이란 이런 것일까? 손빈아 아버지 김재수, 김용빈에게 수백만 원대 선물. 아버지처럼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빈자리를 품은 김용빈. 눈물의 고백. 저는 어릴 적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날 처음으로 아버지의 품이 이런 것이구나 느꼈습니다. 김용빈 눈물의 고백. 7월 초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한식당. 트로트계 떠오르는 스타 김용빈과 칠공주 멤버 손빈아, 그리고 손빈아의 아버지 손재수 씨가 함께한 비공개 저녁 모임이 있었다. 그 자리는 단순한 식사 자리가 아니었다. 트로트 팬덤이 모두 놀랄만한 따뜻하고도 충격적인 장면이 그곳에서 펼쳐졌기 때문이다. 용빈아, 이건 아버지 마음이야. 손빈아 아버지, 김용빈에게 고급 명품 시계 선물. 팬들 경악. 이날 손재수 씨는 김용빈에게 수백만 원대의 해외 명품 시계를 조심스럽게 내밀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내 아들이 나한텐 하나뿐이지만 내 마음은 너도 내 아들이야. 식당 안은 일순 정적이 휩싸였다. 그리고 김용빈은 눈앞의 시계가 아닌 말 속에 담긴 사랑에 두 손을 덜덜 떨기 시작했다. 아버지는 요즘 김용빈을 진짜 아들처럼 생각하세요. 손빈아는 뒤늦게 이 상황에 대해 녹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사실 아버지는 저보다 김용빈을 더 자주 칭찬하세요. 용빈이는 듬직하고 따뜻하고 사람 마음을 헤아린다고요. 처음엔 질투도 났지만 이제는 그냥 고마워요. 제 친구를 이렇게까지 아껴주는 아버지 보기 드문 분이잖아요. 그의 이 고백은 SNS에서 실시간 트렌딩 키워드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감동을 샀다. 김용빈, 숨겨온 어린 시절 고백. 3살에 부모님이 이혼하셨어요. 아버지란 단어가 낯설었어요. 이날 저녁, 김용빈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더니 마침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전 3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셨어요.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존재는 텔레비전 속 아빠들 뿐이었죠. 남들이 아빠에게 혼나고 칭찬받고 안기고 하는 걸 부러워하기만 했어요. 그런데 오늘 손빈아 형 아버지께서 내 아들이라고 말해주시는데 순간 가슴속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게 바로 아버지의 품이구나. 그리고 그는 결국 입술을 떨며 눈물을 훔쳤다. 가족을 넘은 유대, 트로트계 새로운 가족의 탄생. 이날 저녁 이후 손재수 씨는 주변인들에게 김용빈을 언급할 때마다 우리 둘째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으며 김용빈 역시 방송과 인터뷰에서 손재수 씨를 아버지 같은 분이라 소개하고 있다. 그들의 관계는 단지 음악적 파트너를 넘어서 가족보다 더 깊은 연대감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팬덤, 뜨거운 반응, 이런 인간미가 김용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눈물 없이는 못 봤다. 진짜 감동이에요. 김용빈, 아픈 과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밝게 자란 게 정말 대단해요. 손빈아 아버지도 멋지고 두 사람의 우정이 너무 따뜻해요. 팬들은 두 사람을 트로트계 새로운 가족 듀오라고 부르며 이 따뜻한 유대가 더 많은 무대 위에서 빛나길 바라고 있다. 김용빈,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진심을 아는 아티스트. 이날의 저녁은 단지 한 끼 식사가 아니라 사랑을 주고받는 가족보다 진한 감정의 교환이었다. 김용빈은 이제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심을 전달하는 사람, 그리고 사람을 감동시키는 존재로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이 자리하고 있다. 관계의 재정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김용빈과 손빈아, 그리고 그의 아버지 손재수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선다. 이는 현대사회에서 가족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혈연으로 묶인 관계뿐만 아니라 진심을 나누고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며 형성되는 새로운 유대. 그들은 음악이라는 공통분모를 통해 만나 서로의 인생에 깊숙이 스며들었다. 손재수 씨가 김용빈에게 건넨 명품 시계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다. 이는 너의 아픈 과거를 알고 있다. 이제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는 무언의 약속이자 가슴으로 낳은 아들에게 보내는 진정한 사랑의 증표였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마음을 헤아리고 받아들이며 잃어버린 아버지의 사랑을 되찾았다. 이러한 이야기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팬들은 김용빈의 노래에서만 보던 인간 김용빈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가 어떤 아픔을 딛고 지금의 자리에 서게 됐는지 이해하게 되었다. 이는 팬과 아티스트 사이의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의 음악, 새로운 정서적 깊이를 얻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김용빈의 음악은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될 것이다.
그의 노래에는 이제 단순히 리듬과 멜로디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그리워했던 어린 시절 새롭게 만난 아버지의 따뜻한 품, 그리고 사랑을 주고받으며 성장하는 인간적인 모습이 더해졌다. 이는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정서적 울림을 부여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단순한 흥을 넘어선 감동을 느끼게 할 것이다. 앞으로 김용빈이 부르는 아버지의 노래나 가족의 노래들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하게 다가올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 어떤 작곡가도 담아낼 수 없는 진정한 삶의 경험과 감정이 깃들게 된 것이다. 김용빈은 이제 노래하는 아티스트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고 관계를 재정립하며 상처를 보듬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한다. 앞으로 그가 들려줄 다음 멜로디는 어떤 따뜻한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기대된다. 김용빈과 손빈아의 아버지 손재수 씨의 따뜻한 만남은 트로트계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단순한 동료의 부모와 후배 가수의 관계를 넘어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새로운 가족으로 거듭난 그들의 이야기는 진정한 관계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이들의 특별한 인연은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 진심은 통한다. 김용빈을 향한 손재수 씨의 애정. 손빈아의 아버지 손재수 씨는 이전부터 김용빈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왔다. 아들인 손빈아보다 김용빈을 더 자주 칭찬하며 쥐젖하고 따뜻하고 사람 마음을 헤아린다고 말할 만큼 그의 인성과 재능을 높이 평가했다. 이러한 손재수 씨의 진심은 김용빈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호의를 넘어선 깊은 신뢰와 존경으로 발전했다. 수백만 원대의 명품 시계를 선물하며 내 마음은 너도 내 아들이야 라고 말한 손재수 씨의 고백은 물질적 가치를 넘어선 진정한 마음을 담고 있었다. 이는 김용빈에게 어린 시절 느껴보지 못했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었고 그의 가슴속 깊은 곳에 자리 잡았던 결핍을 채워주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 오랜 상처를 보듬다. 김용빈의 눈물 고백. 김용빈은 이 자리에서 3살 때 부모님이 이혼한 후 아버지의 부재 속에서 느꼈던 외로움과 상처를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아버지라는 단어가 낯설었던 그에게 손재수 씨의 한마디는 단순한 격려를 넘어 오랜 시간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열쇠가 되었다. 이게 바로 아버지의 품이구나 라며 눈물을 훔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동시에 그가 얼마나 진실하고 순수한 사람인지를 보여주었다. 김용빈의 용기 있는 고백은 팬들에게 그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었다. 그의 아픈 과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밝고 따뜻한 사람으로 성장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귀감이 되었다. 트로트 가족의 탄생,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다.
이번 사건은 트로트계 새로운 가족의 탄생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손재수 씨는 김용빈을 둘째 아들이라 부르며 가족으로 받아들였고, 김용빈 역시 그를 아버지 같은 분이라 소개하며 그들의 끈끈한 유대감을 자랑스럽게 드러냈다. 이들의 따뜻한 관계는 팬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팬들은 눈물 없이는 못 봤다, 진짜 감동이에요 라는 댓글을 쏟아내며 두 사람을 트로트 가족 듀오라고 부르고 있다. 이는 단순한 스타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들의 인간적인 관계와 진심을 응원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로 확장되고 있다. 에필로그, 노래를 넘어 사람의 진심을 전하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사람의 진심을 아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바로 그의 음악 속에 담긴 진솔한 감정과 따뜻한 인간미 때문일 것이다. 이번 사건은 김용빈의 음악이 왜 특별한지, 그리고 그가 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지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김용빈은 노래를 통해, 그리고 진심을 통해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이 자리할 것이다. 트로트 가수 김용빈과 손빈아의 아버지 손재수 씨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 오랜 시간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았던 김용빈은 손재수 씨의 진심 어린 사랑을 통해 비로소 아버지의 품을 경험했다. 이는 팬덤을 넘어 사회 전체에 따뜻한 울림을 전하며 혈연을 넘어선 별표 별표 마음의 연대 별표 별표가 얼마나 소중한지 보여주고 있다. 수백만 원의 선물보다 값진 진심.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한식당에서 이루어진 김용빈과 손재수 씨의 만남은 트로트 팬덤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다. 손재수 씨는 김용빈에게 수백만 원대의 명품 시계를 선물하며 내 아들이 나한텐 하나뿐이지만 내 마음은 너도 내 아들이야 라고 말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물질적 선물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진심의 무게를 담고 있었다. 이 고백을 들은 김용빈은 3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느껴본 적이 없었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눈물을 쏟았다. 그는 남들이 아빠에게 혼나고 칭찬받고 안기고 하는 걸 부러워하기만 했다고 고백하며 손재수 씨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오랜 상처를 치유하는 기적 같은 순간이었다고 전했다. 트로트 가족의 탄생, 팬덤 문화의 새로운 물결. 이번 사건은 트로트 가족이라는 새로운 팬덤 문화를 탄생시켰다. 손재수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김용빈을 우리 둘째 아들이라고 소개하고 김용빈 역시 방송과 인터뷰에서 그를 아버지 같은 분이라 부른다. 이들의 끈끈한 유대감은 팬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두 사람을 응원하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팬들은 눈물 없이는 못 봤다. 나쁜 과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밝게 자란 김용빈이 정말 대단하다며 감동을 표했다. 이는 아티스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인간미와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노래를 넘어 사람의 진심을 전하는 아티스트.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의 진심을 이해하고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날의 저녁 식사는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사랑을 주고받는 가족보다 깊은 감정의 교환이었다. 그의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바로 그의 음악 속에 담긴 진솔한 삶의 이야기와 따뜻한 인간미 때문일 것이다. 앞으로도 김용빈은 노래를 통해 그리고 진심을 통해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이 자리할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가족의 의미가 혈연을 넘어선 사랑과 이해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며 우리 사회에 따뜻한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이처럼 아름다운 인연을 맺은 김용빈과 손재수 씨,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낼지 기대된다. 아버지의 품을 찾은 김용빈, 가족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시작. 트로트 가수 김용빈과 손빈아의 아버지 손재수 씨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 오랜 시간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았던 김용빈은 손재수 씨의 진심 어린 사랑을 통해 비로소 아버지의 품을 경험했다. 이는 팬덤을 넘어 사회 전체에 따뜻한 울림을 전하며 혈연을 넘어선 별표 별표 마음의 연대 별표 별표가 얼마나 소중한지 보여주고 있다. 수백만 원의 선물보다 값진 진심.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한식당에서 이뤄진 김용빈과 손재수 씨의 만남은 트로트 팬덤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다. 손재수 씨는 김용빈에게 수백만 원대의 명품 시계를 선물하며 내 아들이 나한텐 하나뿐이지만 내 마음은 너도 내 아들이야 라고 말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물질적 선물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진심의 무게를 담고 있었다. 이 고백을 들은 김용빈은 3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느껴본 적이 없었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눈물을 쏟았다. 그는 남들이 아빠에게 혼나고 칭찬받고 안기고 하는 걸 부러워하기만 했다고 고백하며 손재수 씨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오랜 상처를 치유하는 기적 같은 순간이었다고 전했다. 트로트 가족의 탄생, 팬덤 문화의 새로운 물결. 이번 사건은 트로트 가족이라는 새로운 팬덤 문화를 탄생시켰다. 손재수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김용빈을 우리 둘째 아들이라고 소개하고 김용빈 역시 방송과 인터뷰에서 그를 아버지 같은 분이라 부른다. 이들의 끈끈한 유대감은 팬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두 사람을 응원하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팬들은 눈물 없이는 못 봤다. 나쁜 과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밝게 자란 김용빈이 정말 대단하다며 감동을 표했다. 이는 아티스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인간미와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